안녕, 내 이름은 통키야. 떡을 통통 튀게 만들어서 통키지.
어차피 소리 안 나올 거예요.
너 왜 찍어, 짜증나게?
<laughs>
네.
오시죠. 자, 오늘 일정이 원래 어떻게 됐었죠?
잠깐만요.
네.
됐어요.
자, 원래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됐었는지 한번 브리핑 해주시죠. 자, 오늘 또
원래 떡국 포장을 하, 떡국 포장을 해서 팔레트에 올린 다음에 지게차로 들어서 외부 냉동실에 넣으려고 했는데 날이 추워서 그런지 지게차가 방전이 돼서 시동이 안 걸리네요.
<laughs> 지게차 시동 안 걸리는 거 여, 여기 피아이피, 피아이피 여기다 올리고. 그래서 지금
설마 방전된 거.
네.
해야 되는 게 뭐예요?
지금 여기 옆에 있는 박스들을 손으로 들어서 저쪽에 냉동실에 넣어야 됩니다.
자, 박스. 시상에 몇 개, 총 몇 개예요?
사십 개예요.
<laughs> 사십 개. 우리 둘이서 다 해야 되는 건가요?
할 수 있어요.
사람들 어디 갔어요?
사람들 퇴근했어요.
<laughs> 저도 퇴근하고 싶은데.
한 번만 도와줘요.
알겠어요. Let's go. 자, 우리가 십 분간 고생한 거. 자, 끝.
끝. 다 했어요.
힘들어. <laughs> 진짜 힘들어.